안녕하세요. 광수엄마입니다. 들기름 국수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밀국수 삼백 그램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묵은지 김치 넣고 메밀 비빔국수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 실대파 한 대 정도 준비를 했어요. 쫑쫑쫑 썰어주고 묵은지는 삼백오십 그램 정도 준비를 했어요. 약간 길게 썰어주고 다시마는 육수 끓이고 남은 다시마인데요. 버리지 않고 채로 썰어줄 거예요. 얇게 썰어 볼게요. 국수에 다시마 넣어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냄비에 물을 붓고 끓는 물에 메밀을 넣고 메밀국수를 끓여 볼 건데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물 종이컵 한 컵 정도 부어주고 한 번 더 끓여 볼 건데요. 찬물로 헹궈 볼게요.
썰어서 준비한 김치도 넣어주고 황설탕 한 수저 반을 넣고 진간장 세 수저예요. 먼저 버무려 볼 건데요. 고추장 두 수저예요. 매실청 한 수저를 넣어주고 고추장과 매실청 넣고 다시 한번 버무려 볼게요. 고춧가루 두 수저를 넣어주고 들기름 두 수저예요. 다시 한번 고춧가루와 들기름 넣고 버무려 볼게요. 간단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밀국수, 소면국수 버무려도 정말 맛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더운 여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밀 비빔국수 만들어 봤어요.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